네, 안녕하세요. 투명한거래 공씨카 공태근 대리입니다. 오늘은 싼타페 씨엠 스타일팩 차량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구 년식 이십만 주행했고요. 차량 사고 유무는 무사고 차량입니다. 차량 후면 부분입니다. 차량은 흰색상 차량이고요. 라이트 엘이디, 안개등 다 잘 들어오고요. 타이어 상태는 육안으로 보셔도 많이 남아있는 상태예요. 여기 순정 휠, 휠 기스 그렇게 많이 없는 편이고, 운전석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운전석 도어 버튼, 하단에 버튼, 그리고 이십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. 뭐 계기판에 점등되는 뭐 경고등은 전혀 없으세요. 그리고 핸들 리모컨, 그리고 이씨엠 룸밀러 있고요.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, 풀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, 하단에 열선 시트 지금 켜져 있고, 하이 로우 조절 가능하고요. 이렇게 끄시면 되고, 기어봉, 그리고 이 차량은 썬루프가 있습니다. 여기 썬루프 조작하시면 되고, 썬루프, 그리고 뒷자리는 전체적으로 넓은 면이고, 트렁크까지 넓게 쓰실 수 있습니다. 적재 공간 아주 좋고요. 반대편까지.
이상 싼타페 CM 차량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렸습니다.